안녕하세요. 어, 이런저런 이유로 어, 봄나들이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음, 고난이 축복이란 그 말이 정말 저는 이해가 됩니다. 항상, 항상 행복할 수 없고 항상 어려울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어려움이 있으면 어, 행복한 날도 반드시 오고, 비가 오면 어, 햇빛을 볼 수 있는 날이 오듯이 오늘 참 따뜻합니다. 따뜻하고 어, 추운 겨울이 지나고 보니 따뜻한 봄을 맞이하듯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어, 또 좋은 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모든 분들이 여러저러 이러저러한 어려움이 있겠지만 잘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정말로 잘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 어, 나와 어떤 당신과 우리들이 연관되어서 일들이 일어나기는 하지만 음, 시간이 지나면 어, 또 웃을 수 있는 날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제 경험으로, 경험으로 보면 그렇습니다. 어, 시간이 지나고 또 한 해가 가고 그러면 참 그때 아무것도 아니었네. 왜 그랬을까라는 정말 피식 웃을 수 있는 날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어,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들이 어, 잘 견뎌내시길 바라고요. 행복하신 분들이야 뭐 지금 행복하신 분들은 잘 견뎌내시겠지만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잘 견뎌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